사와디캅. 네, 오늘은 다른 섬으로 이제 넘어가려고 항구로 가고 있습니다. 사실 이미 지금 한 40분 정도 걸은 것 같아요. 왜 걸었냐면은 그 숙소가 체크아웃이 11시인데 배가 1시에 있거든요. 근데 항구까지 한 구글 지도로 한 58분 나오더라고요. 그래서 걸어가야겠다 생각하고 있었는데, 그러면 저번에 이렇게 픽업 이렇게 차량으로 했을 때 200바트 제가 냈거든요. 그래서 돈도 아낄 겸 걸어봐야겠다 했는데 사장님께서 태워주신다고 하더라고요. 고민을 했습니다. 타고 가야 될까? 어떻게 해야 될까? 근데 뭐 어차피 걷기로 마음 먹었었으니까 그냥 걷고 왔습니다. 근데 또 한편으로는 또 그런 것도 있었어요. 그냥 제 자신이 이렇게 어느 정도까지 할 수 있는지. 우리가 살면서 되게 편하게 편하게 살잖아요. 그러다 보니까 여행에 와가지고 조금만 힘들면은 굉장히 힘들어 하더라고요. 그래서 자꾸 힘든 그 시간들을 가지면 가질수록 어떤 감사함이 좀 더 커지는 것 같아요. 이렇게 쉽게 와줘서 <laughs> 감사하고, 뭐 이거 힘든 거는 그냥 당연하다고 생각을 하는 거고, 뭐 그렇게 하다 보니까 이런 거 나도 이제 조금 초심으로 좀 돌아가 보자 하는 그런 마음으로, 예전에 배낭 메고 다녔을 때 그때 생각해 보면은 그때는 근데 힘든 줄 모르고 다녔었거든요. 근데 지금은 뭐 배낭여행을 안 간 지 너무 좀 오래돼 가지고 그냥 뭐 캐리어 끌고 가서 거기에서 그냥 오랫동안 머무르고 뭐 이러면서 좀 쉽게 쉽게 여행을 했던 것 같아요. 다시 이렇게 한번 걸어봤는데 육수가 그냥 엄청 쏟아냈습니다. 근데 땀이 안 보일 수도 있어요. 왜냐면 배고파 가지고 식사를 하고 왔거든요. 목이 너무 말라 가지고 코코넛을 하나 시켰는데, 와, 단숨에 하나를 그냥 완샷 해버렸네요. 그래서 또 하나 먹었더니 지금 배가 너무 배불러요. 뭐 팟타이도 시키고, 예, 망고하고 찰떡, 찰밥 나오는, sticky rice 나오는, rice 나오는 그거까지 먹었더니 좀 배가 부릅니다. 지금 왜 안 걷고 있냐고요? 이제 항구에 거의 다 도착을 했습니다. 걸음이 뭐 이렇게 지도상으로는 뭐 58분 나왔지만, 한 넉넉 잡고 한 45분, 50분, 45분 정도 걸은 것 같아요. 아무튼 이제 있다고 걸어.
아무튼 이제 여기 뒤에 이렇게 보시면은 바다가 보이죠? 바다가 보이고, 또 깜짝이야. 아, <laughs> 제가 뭐 찍고 있는 거 알고 이렇게 그냥 인사해 주느라고 빵 거리는 겁니다. 자, 아무튼 이제 거의 다 도착을 했습니다. 그래서 여기 보시면 뒤에 보면 저 푯말이 있어요. 근데 좀 의미 없는 푯말이긴 한데 이 바다를 향해서 왼쪽으로 가면 <laughs> 푸켓, 오른쪽으로 가면 크라비다, <laughs> 뭐 이런 거지만, 저는 사실 저 건너편에 이 코야오 노이라는 섬을 이제 가는 겁니다. 아까 식당에서 이렇게 밥 먹고 있는데 옆에 가이드 투어 하는 가족이 있었어요. 근데 뭐 이제 한 가족, 우리 그 엄마, 아빠, 딸내미 둘. 우리 애들 여기 오토바이 있고, 여기 섬이 워낙 이 친구들 <laughs> 섬이 워낙 이제 좀 크다 보니까 그래서 뭐라 해야 돼, 오토바이가 없으면은 생활하기가 굉장히 불편하겠더라고요. 그래서 어렸을 때부터 아마 저렇게 그냥 오토바이를 타게 해주는 것 같아요. 그래서 그 야오노이, 야오야이, 지금 있는 이 섬이 코야오 야이거든요. 코가 이제 섬이고 야오 야이. 그래서 저는 야오야이, 야오노이 이렇게 두 개가 있길래 아, 남섬이고 북섬인가 이렇게 생각했는데 그 가이드분이 이렇게 그 분들한테 이제 설명을 해주더라고요. 야오야이가 크고 큰 섬, 야이가, 노이가 작은, 예, 작은 섬이다. 그래서 아, 이제 궁금증이 좀 해결이 됐네요. 자, 아무튼 예, 저한테 인사해줬던 저 친구들도 그냥 저렇게, 저도 어제 저렇게 그냥 이렇게 돌아다녔어요. 왜냐면 이제 여기 끝에는 뭐가 있나, 저기 끝에는 뭐가 있나, 뭐 이런 거 이제 보면서 저 친구들도 그냥 여기에 이제 항구가 있구나 보고 이제 간 거죠. 이제 저는 이제 표를 여기 인터넷으로 했기 때문에 저기 저 옆에 가가지고 표를 바꾸고 이제 대기하고 있다가 이제 저 섬으로 넘어가면 될 것 같아요. 이제 저 섬은 이제 저 건너편이에요. 제가 수영을 조금만 잘한다면 아마 수영으로도 건너갈 수 있을 거리이긴 하지만 제가 바다 수영이 약합니다. 그래서 여기 이렇게 건너편으로, 저 건너편에 있는 섬으로 넘어가는 겁니다. 그래서 거기 가서도 사실 숙소까지 한 15분에서 한 20분 정도 이제 걸릴 것 같아요. 물론 요런 차를 이제 빌려서 가기도 하고, 근데 얼마인지 모르겠어요. 뭐 얼마인지는 모르겠지만 아무튼 뭐 그런 거 관계없이 오늘은 배낭여행. 뭐야, 아, 머리가 이제 여기 온다고 이제 파마를 이쁘게 했는데 참 스타일 안 나오네요. 자, 아무튼 뭐 이제 거기 가서도 그냥 걸어서 갈 겁니다. 오늘은 살짝은 고생을 하더라도 옛날에 그 초심 잃지 말자는 의미로 그래서 이렇게 배낭으로 메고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건너가서 또 인사드릴게요. 안녕. 아유. 보트가 도착을 했네요. 네, 저는 이 보트를 타고 저 건너편으로 건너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코야오노이 작은 섬에 도착을 했습니다. 10분도 안 걸렸네요. 예, 아주 간단하게 건너왔는데 여기는 생각보다 좀 싸네요. 호텔까지 50바트, 뭐 한 2,000원이면은 간다고 하는데 아까 건너오기 전에 저와의 약속 걸어서 가기로 <laughs> 했으니까 걸어서 가보겠습니다. 네, 50바트. 오토바이를 빌리는 건 어떠냐고 또 <laughs> 물어보길래 얼마냐고 했더니 250바트. 생각보다 싼데요? <laughs> 생각보다 싼데 일단 아까 얘기했듯이 저와의 약속. 일단 이제 배낭 메고, 근데 이게 아까 처음에 이제 배낭 메고 막 이게 다닐 때는 좀 그 뭐라고 해야 될까, 한 40분 정도 걸었을 때 조금 약간 좀 힘들다는 생각이 들었었는데, 약간 막판에는 막 땀도 좀 많이 나고 뭐 그래서 약간 술 취한 사람이 그냥 내 몸은 이제 앞으로 가라고 하고 발이 네가 따라오거나 말거나 나는 가겠다 하는 그런 <laughs> 마음으로 좀 걸었었는데, 확실히 또 이렇게 좀 쉬고 나서 다시 또 이렇게 걸으니까 좀 발걸음이 조금은 또 가벼워졌네요. 또 한 번이 힘들지 뭐 두 번, 세 번, 네 번 하다 보면은 또 이런 모든 것들이 또 익숙해지지 않나 라는 생각을 해보게 됩니다. 네, 정말 재밌게도 저 앞에 젊은 이제 커플, 여기는 그 유럽 애들은 대부분 다 이제 거의 한 70% 이상은 뭐 이렇게 커플이 이렇게 오더라고요. 저 앞에도 이제 젊은 커플이 걸어가고 있네요. 쟤네도 50바트 좀 가까이에 있어서 갈 수도 있고. 네, 이 친구들은 이제 흥정을 하고 있는 건지. 어우우우. 이제 어디 가냐고 저를 물어봤지만 굴하지 않고 이제 가도록 하겠습니다.
아, 그래요. 가면 되는 거죠. 아무튼 오늘은 숙소에 도착을 해서 여기가, 와, 이게 뻘바다네요. 뻘바다. 좀 보여. 뻘바다예요, 뻘바다. 이게 뭐예요? 왕둥어, 조그만 망둥어, 이게 뭐라고 부르지? 옛날에 제 시골에, 저도 이제 시골이 바닷가 쪽이었어요. 지금은 뭐 막혀있어 바다가 없지만, 그렇게 조그만 그런 뭐 골망둥이라고 그랬었나? 뭐 그런 게 있거든요. 근데 그런 것들도 있네요. 어? 농게도 있다. 농게 진짜 보기 힘든데. 농게. 이게 보일라나? 예. 오, 반갑네요. 어제 본 그거하고는 좀 다르네요. 그죠? 이 앞에 애들, 얘네들도 결국에는 걷기로 했나 보네요. 걷기로 했나 봅니다. 그래요. 뭐 저렇게 <laughs> 가방이 되게 무거울 수 있겠죠. 무거워 보이기도 하고. 근데 여기 친구들은 항상 그런 거 있는 것 같아요. 자기 가방은 그냥 자기가 드는 그런 거? 뭐 이렇게 좀 남한테 좀 의지를 좀 안 한다고 해야 될까? 뭐 조금 도와달라고 할 수도 있고 뭐 이런 건데, 근데 나는 뭐 약하니까 뭐라든가 뭐 이런 느낌으로 그런 게 좀 없는 것 같아요. 이제 이 친구들 다 이제 걷기로 했나 봅니다. 그래서 뭐 걷다 보면은 별거 아닌 그런 걸로 이제 만들면 되는 겁니다. 물론 이제 저렇게 이제 타고 가시는 분들도 있겠지만, 나도 탈까 말까 고민을 했었지만, 네. 오, 다시 세우고 저 친구들은 탈까요? 가격을 물어보는 것 같죠? 오, 안 타네. 안 타네, 안 타네. 그래요, 걸어갑시다. 호텔까지. 고고! 저 건너에서 건너왔어요. 근데 가면서 그냥 갈까 했는데 풍경이 너무 뭐라고 해야 될까요? <laughs> 여기 애들도 낚시하는 거 너무 귀엽고, 아이고야, 잘 좀 던져라. 그래서 물고기를 잡는 건지 물고기한테 잡힐 건지 <laughs> 정말, 예, 재밌네요. 귀엽고. 여기는 학교인가 봐요. 학교. 이런 거 보면서 가는 것도 뭐 재밌네요. 아, 이렇게 사는구나. 저 전봇대에 저렇게 어떻게 보면은 저 위에 이렇게 그물 같은 게 있거든요. 예, 원래 이 사각 그 동남아 쪽은 이제 사각 전봇대잖아요. 그래서 저게 이제 뱀이 그때 가이드분이 막 그런 얘기 했었던 것 같아요. 뱀이 이렇게 꽈서 동그라미는 뱀이 이렇게 올라갈 수도 있기 때문에 그랬다는 얘기가 있었는데, 그래서 저 위에 저거 뱀이 더 이상 올라가지 못하게, 사각이니까 상관없고 뱀이 못 올라가겠구나. 저 그물 왜 해놨을까요? 아무튼 뭐 그게 중요한 게 아니라, 근데 정작 나 저기 저 애들 저 보이세요? 아, 애기들이 저기서 이렇게 해맑게 뛰어놀고 있어요. 저는 저런 거 참 좋아해요. 저도 시골에서 자라서 그런지 요즘 뭐 공부 열심히 하는 친구들 보면은 뭐 물론 미래를 위해서 좋을 수도 있겠지만 약간은 좀 <laughs> 안타깝다는 생각이 들기도 하고. 연꽃도 있네요. 연꽃도 로투스. 연꽃을 좋아해서 그런지 여기는 이제 그 로투스란 말을 또 많이 합니다. 아무튼 전봇대로 다시 돌아가서 그랬는데 그 어떤 가이드분이 또 그 얘기를 하시더라고요. 아, 저게 그 혹시 뭐 뱀이 꽈리 틀고 뭐라 해야 될까요? 올라가서 저 전기를 망치지 않게 하려고 이렇게 네모나게 했다라는 얘기는 사실이 아니다. 그럼 이제 왜 저렇게 네모나게 했냐? 동그랗게 하는 것보다 네모나게 하는 게 더 싸다고 합니다. 그리고 이제 그 동그랗게 하는 이유 중에 하나가 그 바람이라든지 이런 것들이 동그라면은 아무래도 이렇게 비껴나가잖아요. 근데 이제 사각으로 하면 아무래도 이제 바람이 저렇게 세게 맞으면 정통으로 올 수도 있겠죠. 근데 여긴 동남아는 태풍이 없잖아요. 그래서 이제 그런 효율성보다는 그런 그 가격 면에서 싸게 하기 위해서 이렇게 했다는 얘기가 있습니다. 뭐가 맞는지는 뭐 저도 모르겠지만 저는 후자가 맞을 것 같아요. 왠지 뭔가 모르게. 저 근데 그물은 왜 해놨을까? 그물망을. 그래요. 이제 그만 궁금해하고 다시 열심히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저 멀리 동물 하나 보이세요? 저는 순간적으로 이렇게 코끼리인 줄 알았어요. 멀리서 봤을 때는.
이게 뭘까? 뭐라고 불러야 될까? 뭐 물소 종류겠죠? 뭐 물소 종류. <laughs> 근데 그 옆에 그 새들이, 예, <laughs> 저렇게 같이 있는 게 아주 귀엽네요. 친구처럼. 아, 이 바나나 나무도 있고, 너무 크다. 바나나 나무. 요게 바나나 나무죠. 그리고 요거는 또 야자수. 가는 길도 좋네요. 정겹고 좋아요. 이 가다 보니까 또 이렇게 야자가 열려 있는데 저렇게 익었잖아요. 익으면 떨어지겠죠. 그래서 가끔씩 저 나무 밑에서 지나가다가 아니면 쉬다가 야자가 떨어져서 다치는 경우도 있고, 심한 경우는 생사를 달리해야 되는 경우도 있다고 하죠. 그래서 특히 저렇게 익은 야자는 정말 조심해야 되는 것 같아요. 근데 저게 익으면 더, 우리는 과일이 익으면 더 달고 맛있잖아요. 근데 야자는 안 그런 것 같아요. 그래서 대부분 저렇게 녹색으로 돼 있는 그런 야자를 해서 이렇게 하죠. 저 사람들은 이제 좀 멀리 가면은 이거를 이제 타고 가는 게 좋을 것 같고요. 저는 뭐 아주 그렇게 심하게 멀리 가는 건 아니니까. 오, 얘도 있어요. 얘도. 얘가 파파야죠. 파파야. 파파야 나무가 이렇게 생겼고요. 파파야는 저렇게 열립니다. 쏨땀. 쏨땀의 재료죠. 저렇게 이제 그린 파파야를 채쳐서 익으면 또 이제 쏨땀으로 먹을 수는 없고, 그때는 그냥 과일로 먹어야겠죠. 파파야. 이 파파야 나무만 보면 저는 이렇게 자꾸 이렇게 신기하듯이 이렇게 쳐다보게 되네요. 와, 얘는 이게 뭐 상추인지 뭔지 모르겠는데, 와, 색이 너무 연하지 않아요? 수경 재배하듯이 이렇게 올려가지고 재배를 하네요. 어우, 너무너무 연해서 뭐 이렇게 좀 뭐 해가지고 그 상추 절여 먹듯이 절여서 샐러드 해서 먹어보고 싶네요. 파파야 큰 거 발견했어요. 이유 파파야.
여기는 뭐냐면 여기 고무나무예요. 이게 고무나무. 이 고무나무, 이 안다만 쪽에 고무나무가 많다고 그랬잖아요. 그래서 여기 보시면 이렇게 조그맣게 조그만 그런 뭐라고 해야 될까요? 이거 담는 그릇 같은 거 하나씩 이렇게 있죠. 저렇게 사선으로 해서 계속 이렇게 흠집 나 있는 거 이렇게 보이세요? 저러면 이제 그 진이 계속 저기에 묻어 내려오게 되는 거죠. 그걸 담아 가지고 이제 고무도 이제 그냥 단순하게 이제 고무만 만드는 게 아니라 뭐 라텍스라든지 뭐 그런 재료, 의료용 수술 장갑, 뭐 남자용 피임기구 뭐 이런 것도 다 저런 그 고무로 해서 만드는 거라고 합니다. 고무나무 숲. 여기 지나가다가 이 꽃 색깔이 예뻐가지고 예쁘다 하고 이렇게 가고 있는데 <laughs> 여기 보세요. 안녕하십니까. 아이고. <laughs> 반갑네요. 꽃도 이렇게 이게 차례차례 이렇게, 예, 변해가나 봐요. 이쁘다. 또 보여드릴 일이 있을지 모르겠지만 이게 바나나죠. 아까 이제 나무만 보셨는데 저렇게 bunch로 이렇게 열립니다. 그래서 저렇게 한 단씩 잘라서 이렇게 팔게 되는 거죠. 오늘 땀이 많이 나네요. 아까도 이렇게 났었는데, 고생은 했지만 재밌었습니다. 그리고 그게 천천히 뭐라고 해야 될까? 오토바이 타고 가거나 아니면 차 타고 가면은 그냥 저렇구나 하고 지나갔을 것들도 천천히 걸으면서 이렇게 보면서 하나하나 좀 그 뭐라고 해야 될까요? 이 섬의 내부까지 이렇게 즐기게 된 그런 기분이 들어서 좋았습니다. <laughs> 지금 사실 좀 빗방울이 살짝살짝 좀 떨어지고 있네요. 이게 그 뒤에 하늘이 보일까요? 어제도, 그러니까 그 전날은 괜찮았는데 어제 오후에는 비가 좀 오더라고요. 그러니까 건기라고 하더라도 비가 아예 안 오는 건 아닙니다. 이제 호텔에 이제 거의 도착을 했기 때문에 얼른 체크인을 하고 샤워를 좀 하고 싶습니다. 샤워를. 이럴 때 덥기 때문에 이럴 때 좋은 거는 이제 온수기를 안 켜도 된다는 거. 네. 가스값을 조금이라도 절약시켜 드려야겠습니다. 일단 호텔에 체크인을 빨리 하도록 하겠습니다.
드디어 호텔에 체크인을 했습니다. 침대도 두 개가 있고요. 저는 여기서 넓게 쓰도록 하겠습니다. 여기는 이제 발코니도 있네요. 발코니. 유후. 아, 이런 데는 뭐 도마뱀이 가끔씩 나오기는 하는데 괜찮아요. 사람한테는 안 와요. No problem이죠. 그렇다는 거. 예, 약간 좀 어둡기도 하고, 뭐, 어머, 에어컨도 있네요. 뭐, 에어컨도 있고, 뭐 하긴 하지만, 여기 이제 뭐 세일 해가지고, 2만원에 이렇게 get한 이제 호텔입니다. 이제 호스텔 겸 호스텔이죠. 호스텔. 원래 이제 도미토리도 이제 밑에 있는데, 예, 저는 도미토리에서 자기가 좀 부담스러워가지고 여기 왔습니다. 일단 좀 안착을 해서 편하고요. 저 개인 욕실도 있어요. 이제 호스텔에서 원래 쓰게 되면 원래 대부분 다 공용 욕실이거든요. 이렇게 물 받아놓고 이렇게 물을 끼얹듯이 샤워를 할 수도 있나 봐요. 아우, 고전스럽네요. 좋습니다. 일단은 좀 씻고 좀 누웠다가 오늘은 좀 많이 쉬는 방향으로 좀 하고, 그 다음에 내일 다시 오토바이를 빌려서, 와, 이거 메고 온 거예요. 갈 때는 그냥 <laughs> 송태우를 타고 가는 걸로 해야 할 것 같습니다. 자, 아무튼 네, 오늘은 그냥 이렇게 쉬는 걸로 하고, 내일은 그냥 다시 그냥 오토바이를 빌려서 이 야우노이, 야우 작은 섬을 한번 휘젓고 다녀보도록 하겠습니다. 안녕.